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약 한 시간 전에 어, 카우카우 코인이 이제 어, 마이닝 레벨 사로 변경한다는 공지가 떴습니다. 어, 마이닝으로 하루 총 십팔만 개의 카우 토큰을 지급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레벨 사는 어, 백서 기준대로라고 한다면 거의 최종 단계의 어, 반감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흘러온 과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레벨 그 일이었을 때는 오십만 개 per day였고요. 이 단계 삼십만 개 per day, 삼 단계 이십만 개 per day였습니다. 어, 백서 기준 어, 그래프 현황을 본다고 하면 현재 지금 레벨 그 사 단계라고 했을 때 현재 이 단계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지금 그러나 이제 반감기가 이제 이루어질수록 정반대로 카우의 가치는 상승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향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카우월드가 이제, 어, 오픈이 되고, 어, 이제 카우카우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아이템 획득 그리고 경매 참여 등을 통해서, 어, 추가적인 카우카우를 소비를 하고 획득할 수 있는 구조로 간다고 했을 때, 어, 카우카우의 이제 앞으로의 미래는 밝을 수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현재 합빗코리아에 거래되고 있는, 어, 가격을 확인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